수포자 아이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힘을 만들 수 있을까? 학원 없이 공부시키는 방법에 대한 기본 수업 가치는 몇 억이에요. 적어도 이 중에서 일억 오천 이상은 아낄 수 있어요. 잘 생각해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강제로 시켜도 공부할 수 없는 학생이 대부분이에요. 사실상 우리 아이는 스스로 공부할 수 없다. 하지만 우리가 마음이 급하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부모님이 뭘 해야 되냐? 아이들이 동기부여를 하게끔 도와줘야 되고요. 메타인지, 현재 단계를 알 수 있게 도와줘야 돼요. 그리고 설명을 시키는 연습을 하면서 스스로 공부하는 루틴을 만들 수 있게 도와줘야 됩니다. 스스로 공부 계획에 대해서 한번 짜보는 거, 이거를 도와주는 게 첫 번째. 그리고 그 계획 짠 거를 얼마나 지키는지 보고 지킬 수 있게 도와주라는 거예요. 스스로 공부를 하지 않는 아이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수학을 잘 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수학을 잘 못하는 경우에 아무래도 공부가 더 싫어지게 되고 공부 말고 다른 길을 찾아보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고요. 대부분 부모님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우리 아이는 이미 늦어서 스스로 공부하지 못할 거야. 이렇게 암울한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이런 분들 많아요. 생각보다 큰맘 먹고 자기주도 학습을 연습을 시키려고 하지만 아이는 우리 맘대로 따라주지 않을 거예요, 아마도. 그래서 아 열심히 노력하고 시도하다가 결국에는 이도저도 안 되고 다시 학원으로 보내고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아요. 열심히 하는 분들도 포기하는 분들이 생기는데 일반적으로 학원 보내거나 이런 분들은 얼마나 많겠어요. 한 번쯤 시도는 다 해봤을 텐데 다 포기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학원 보낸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생각을 똑같이 하면 우리도 변화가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특별한 걸 우리도 만들어야 됩니다. 특별한 게 없으면 서로 힘만 빠지죠. 여태까지 아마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싸우기만 하고 사이가 멀어지고 이런 일들이 자꾸 생깁니다. 그러다 보면은 아, 이거 그냥 학원 보내야 되나? 학원 아니면 답이 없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결국에는 학원 없으면 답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럴 수도 있어요. 아이가 집이 쉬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 있죠. 이런 경우도 조심해야 돼요. 물론 집은 쉬고 편안하고 이런 공간이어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집이 왜 쉬는 공간으로만 분류가 되냐, 아이들한테. 학원에서 하루 종일 공부하고 집에 와서는 씻고 자고 뭐 컴퓨터하고 아니면은 핸드폰 보고 이런 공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인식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집은 공부도 할 수 있는 공간이어야 돼요. 그리고 특별한 게 없으면 어떤 일이 자꾸 벌어지냐면 시키는 것만 하는 수동적인 사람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결국에는 자기가 할 것들을 능동적으로 알아서 찾아서 해야 되는데 할 게 너무 많거나 강제로 하게 되면 시키는 것만 하기에도 바쁠 거예요. 그러니까 시키지 않는 것들은 하지 않는 이런 수동적인 학생이 돼요. 어렸을 때부터 이런 수동적인 학생으로 자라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이런 친구들도 많아요. 중학교에 갔는데 부모님이 챙겨주지 않으면 자꾸 뭘 빠뜨리고 다니는 거예요. 준비물 같은 거, 여러 가지 재료들 같은 거나 가방 같은 거 학원 갈 때 바꿀 때 뭐 이럴 때 자꾸 빼먹고 다니거든요. 이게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계속해서 해주는 버릇이 들어서 수동적인 자세가 돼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것들은 정말 습관이 잘 안 고쳐지거든요. 어릴 때 무조건 고치셔야 됩니다. 자, 자기주도 학습은 무작정 좋다는 방법 이런 걸 따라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셔야 되냐? 나만의 노하우로 하셔야 됩니다. 나만의 노하우. 제 노하우를 그냥 따라하라는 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사람들마다 다 잘하는 게 다르고요. 아이들마다 성향이 다르잖아요.
학생들마다도 다 다르고요. 여러 가지 상황이 있기 때문에 나만의 노하우를 반드시 배워서 우리 아이의 맞춤형으로 적용을 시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거예요. 모든 아이들이 성향과 능력이라든지 성실성이라든지 이런 게 전부 다 다른데, 우리는 대부분 뭘 따라하냐면 공부 잘하는 학생, 상위 일 퍼센트, 상위 삼 퍼센트 이런 학생들의 공부법만 따라하게 되죠. 그렇게 됐을 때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중간 정도인데 상위 일 퍼센트 공부 방법을 따라한다. 이러면 당연히 문제가 되죠, 나중에. 그리고 유튜브나 블로그나 이런 것들 또는 제 강의 말고도 다른 강의들을 너무 그대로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제 강의도 마찬가지예요. 아이한테 맞춰서 해야 되는 거지 맹목적으로 따라하면은 도움이 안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아이의 수준에 맞게, 우리 아이의 상황에 맞게끔 해야 되는데 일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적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아이에게 맞을 수도 있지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특히 유튜브 같은 경우는요, 시청률이라든지 조회수 같은 거 올려야 되기 때문에 최상위권의 공부 방식을 따라하는 이런 방송, 극단적인 이런 방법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물론 맞아요. 잘하는 애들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우리 아이가 지금 어느 위치인지를 알아야 돼요. 문제가 계속 그거거든요. 우리 아이가 어느 위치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냥 좋다는 거 막 따라한다. 그러다가 안 되니까 어, 왜 우리 애는 안 되지? 아, 학원 가야 되겠네. 이러면서 보낸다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실패해요. 우리 아이의 능력과 상황, 성향 이런 것들에 전부 다 맞춰서 다양한 방법을 적용해야 됩니다. 그 중에서 우리 아이에게 가장 잘 맞는 방법을 함께 찾아줘야 돼요. 부모님이 제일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부모님이 제일 잘 알지 않으면 다른 누가 우리 아이한테 관심을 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조건 모든 건 다 부모님이 알고 계셔야 돼요. 어떤 상황인지 이런 것들도 공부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기억해야 될 첫 번째는 아이가 직접 정하게 해야 돼요. 뭐든지 아이가 직접 정하게 해야 됩니다. 아이가 직접 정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하고 싶지 않았는데 억지로 하게 되는 결과가 일단 생기고요. 자꾸 핑계를 대게 돼요. 내가 이거 언제 한다고 했어? 엄마가 시켜서 했잖아. 이런 식으로 자꾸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택은 아이가 하게끔. 그래야지 우리도 할 말이 있어요. 이거 네가 한다고 했잖아. 한다고 했으니까 이건 지켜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단 말이에요. 뭐든지 결정은 아이가 하는 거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됩니다. 수준에 맞게끔 공부해야 되고 성향에 맞게끔 해야 된다 라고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 아이 위치가 지금 어딘지 어떻게 판별을 하냐 이거예요. 여러 번 공원소 강의를 하면서 소개를 했을 텐데요. 이게 항상 들어가고 항상 적용이 돼요. 이걸 바탕으로 하지 않으면 당연히 분포라든지 전략이라든지 이런 걸 세울 수가 없단 말이에요. 하지만 대부분 비슷해요. 그래서 원리랑 패턴만 이해하면은 나머지 것도 그냥 다 적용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제로 시켜도 공부할 수 없는 학생이 대부분이에요. 사실은 대부분. 맨 위에 있는 이 피라미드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거, 보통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강제로 시키면 억지로 하기는 하는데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오거나 제대로 공부를 하진 않는 학생들이에요. 강제로 시키면 억지로 하는 학생들, 이 학생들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맨 위랑 그 아래에 있는 이 두 부류의 학생들이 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거예요. 전체의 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하는데 실제로 이 아이들을 위한 교육법은 거의 소개가 되고 있지 않아요. 그쵸? 그리고 그 아래에 자극이 있을 때 공부할 수 있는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자극이 있을 때는 뭐냐면 공부를 해야 되는 것도 알겠고 왜 해야 되는지도 알겠는데 힘들어서 막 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동기부여된 영상을 보거나 시험 점수가 떨어져서 충격을 받았다든지 여러 가지 외부 자극들로 인해서 이제 자극이 있을 때 공부할 수 있는 이런 학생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맨 아래 여기는 한 상위 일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학생. 한마디로 말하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학생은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소리예요. 백 명 중에 한 명. 사실상 우리 아이는 스스로 공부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선 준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 물론 스스로 공부할 수 없다는 게 불가능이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지금 가만히 내비두면 지금 현재 상황에선 그렇다라는 거예요. 도와주거나 우리가 방향을 잡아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기주도 학습을 훈련하는 과정, 이런 과정들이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우선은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양을 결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부모님께 설명을 하면서 소통을 해야 되고요. 자기 생각도 이야기를 하고요. 이런 것들을 준비를 이렇게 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뭘 해야지 이제 자기 것이 되냐면 습관을 만들고 루틴화해서 조금씩 양을 늘려가야 됩니다. 루틴화가 정말 중요하죠. 한두 번 하고 끝나는 그거는 자기주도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그냥 보여주기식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기 걸로 만들려면 습관으로 만들어야 되고 루틴으로 만들어야 돼서 이렇게 하고 나서 조금씩 양을 늘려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강의를 할 때마다 항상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학원 없이 공부시키는 방법에 대한 기본 수업 가치는 몇 억이에요. 사실 실제로도. 초삼 기준으로 월 백오십만 원의 학원비를 쓴다. 만약에 그렇게 생각했을 때 백오십만 원씩 열두 달이면 천팔백, 십 년이면 일억 팔천만 원이죠. 여기다가 뭐 교재비나 기타 부수적인 거 이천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하면은 이억 정도가 들어가요. 그런데 학원을 다니지 않고 자기주도 학습을 한다면 어느 정도를 절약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물론 학원비나 사교육비가 뭐 제로가 될 수는 없죠. 사실은. 그쵸? 조금이라도 필요하면 다니기도 하고 뭐 고삼 때는 조금씩 학원이나 과외해야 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적어도 이 중에서 일억 오천 이상은 아낄 수 있어요. 전부 다는 아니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자기주도 학습을 아이가 할 수 있게 그것의 가치가 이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듣고 나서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의 현재 단계를 어떻게 파악을 하느냐, 부모님이 제일 잘 알아야 되고 아이의 현재 단계나 수준이나 이런 걸 파악을 해서 도움을 줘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이걸 파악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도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간단하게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간단하게 두 가지 정도만 말씀을 드릴게요. 단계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두 가지 방법. 첫 번째, 아이에게 직접 공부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짜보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계획 짜봐 하고서 끝나는 것도 아니고요. 계획을 짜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하고 짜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가만히 알아서 하게 두는 것도 아니에요. 같이 짜보는데 결정을 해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짤 수 있게끔 옆에서 도와줘라. 계획을 짜보게 도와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본인이 계획한 걸 얼마나 지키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사실은 스스로 공부 계획에 대해서 한번 짜보는 거, 이거를 도와주는 게 첫 번째. 그리고 그 계획 짠 거를 지킬 수 있게 도와주라는 거죠. 얼마나 지키는지 보고 지킬 수 있게 도와주라는 거예요. 확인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도와주면 제일 좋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계를 파악을 할 때 공부 계획을 직접 짜기 해서 계획한 걸 얼마나 잘 지키는지, 계획한 걸 많이 못 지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계획을 짤 줄 모르는 거겠죠. 본인이 얼만큼 할 수 있는지 자체를 모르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얼마나 할 수 있는지를 알아야지 계획을 제대로 짤 수 있고요. 그리고 그거를 실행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듣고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관리, 제가 관리에 대해서 항상 이야기를 하는데 관리해야 된다는 건 알겠죠? 다들. 그런데 관리해줄 방법을 모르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을 거예요. 모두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뭐냐면 일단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자기주도 학습은요, 절대 한 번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아이가 스스로 할 수가 없어요. 애초에 그게 불가능에 가깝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부모님은 뭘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기주도 학습은 한 번에 안 된다고 했죠. 그리고 스스로 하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부모님이 뭘 해야 되냐? 아이들이 동기부여를 하게끔 도와줘야 되고요. 그리고 메타인지, 현재 단계를 알 수 있게 도와줘야 돼요. 그리고 설명을 시키는 연습을 하면서 스스로 공부하는 루틴을 만들 수 있게 도와줘야 됩니다. 항상 제가 여기서 많이 쓰는 말이 도와줘라. 직접 해주는 게 아니라 도와줘라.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도와줘라 라는 말을 많이 써요.